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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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호, 오호, 놔줄까? 아이, 저 집게로는 안 되겠다. 집게 다른 거 어디? 집게. 아직 또 가려진다. 또 가려지나. 아이. 아직 또 힘쓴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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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애기, 아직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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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이고, 쪼매나네. <laughs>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아, 그놈의 전경이 징그럽다. 나, 뭐. 전경이 징그러워. 아직은 재밌는 거야. 전경 징그러운 게 아니고. 볼락 잡으러 왔다가 전부. 자, 그럼 지그헤드로 바꿔봐야지. 아징을 해야지. 지그헤드 바꿔보자. 뭐, 이왕 된 거. 볼락은 저쪽에 가서 놨고, 지그헤드로 바꿔봅시다. 지렁이 지그헤드로. 하얀 걸로 해볼까? 오, 잠시만요. 또 가려졌죠? 또 가려졌지? 이런 거는 묻겠나? 세트 바늘 하나 꺼내놓고, 안 쓰긴 안 쓰지만. 볼까? 너무 왔나? 박형 어디 갔노? 이만 물겠나? 이거 한번 해보자. 이런 거는 잘 안 물걸? 나중에 또 뭐 해보긴 해보지 뭐. 어디까지 갔노? 집어도 많이 들어갔네. 귤이가 어디 갔지? 자, 그 애들 한번 무는가 한번 해봅시다. 밑으로. 그렇지.
아, 지그헤드의 웜을. 자, 웜, 이 웜만 무는가 물어보자. 입질 있는가 봅시다. 오케이. 이거 들어오네요. 먹요. 이게 뭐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입질 좋아요. 입질 좋아. 좋아, 좋아. 입질 좋아. 입질 좋아. 오호, 아직인데. 뭐네, 이런 것도 뭐네. 몰라게 이런 게 나오는데. 그 포인트라니까. 888 88. 입질. 입질. 응, 이제 사라졌다. 오, 탐이 사라졌다. 사라졌어. 전기 다 사라졌다. 그지? 전기 다 사라졌다. 응, 오케이.
아유, 전기 때 다 사라질 뿐네. <laughs>